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황영웅님을 향한 사랑으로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팬들과 스타를 더욱 가깝게 이어주는 특별한 아이템, 바로 팬다이어리 마이스타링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 다이어리를 통해 황영웅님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어떻게 기록하고 추억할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마이스타링크 팬다이어리는 팬들이 스타에 대한 사랑과 추억을 한 권에 담을 수 있도록 설계된 특별한 팬덤 아이템인데요. 최근 네티즌 어워즈에서 최고 인기 스타로 선정된 황영웅님을 중심으로 팬다이어리의 매력을 살펴보면 정말 감동적입니다. 특히 팬레터 공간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황영웅님이 팬카페를 통해 직접 공개하신 자필 편지가 이 공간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다이어리 속 팬레터 공간에 황영웅님께 전하는 마음을 직접 적어보며 마치 답장을 쓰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어리는 팬들에게 황영웅님과의 소통의 장을 열어주는 매개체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팬다이어리의 꾸미기 기능은 팬들의 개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줍니다. 예를 들어 황영웅님의 멋진 무대 사진을 예쁜 스티커와 펜으로 꾸미며 다이어리 한 페이지를 황영웅님께 헌정할 수 있어요. 팬미팅에서 찍은 자신의 사진과 황영웅님의 사진을 함께 배치해 특별한 추억을 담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과정 자체가 팬들에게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요? 더 놀라운 점은 다이어리 뒤표지에 황영웅님의 사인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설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황영웅님의 사인을 받은 다이어리는 단순한 기록물이 아니라 찐팬임을 인증하는 특별한 추억의 아이템으로 남게 됩니다. 또한 다이어리는 팬과 스타의 생일을 나란히 기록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팬들은 황영웅님의 생일을 다이어리에 적고 축하 메시지를 남기며 황영웅님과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완성할 수 있죠. 이 다이어리는 단순한 팬 아이템을 넘어선 진정한 팬덤 문화의 새로운 정의라 할 수 있습니다. 팬레터 공간, 다꾸 기능, 스타 사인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등 모든 것이 팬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어 팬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이템이 될 거예요. 팬다이어리를 통해 팬들은 황영웅님과의 특별한 순간을 기억하고 더 큰 사랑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팬다이어리를 더 특별하게 느끼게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